어, 악을 행하는 각 사람의 영에는 환난과 곤고가 있을 거다. 악을 행하는 사람에게는 환난과 곤고가 있을 것이다라고 하지 아니하고 악을 행하는 각 사람의 영에, 영에, 영혼에, 영에 환난과 곤고가 있으리라. 바울은 육, 혼, 영 이렇게 세 개를 이렇게 분리하죠. 육, 육체가 있고 그리고 혼이 있고, 혼이 떠났다 그런 표현을 쓰잖아요. 혼이 있고 또 영이 있다. 또 우리는 영과 혼은 같이 묶어가지고 영혼이라는 말로 그렇게 쓰기도 하고요. 그런데 그 악을 행하는 각 사람의 영, 악을 행하는 사람의 그 영에 환난과 곤고가 있다. 육체가 환난과 곤고를 당하는 것은 뭐 모든 인생들이, 모든 인생들이 겪을 수밖에 없는 그런 일들이죠. 그렇지. 인생 살면서 환난과 곤고가 없는 인생이 어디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영의 환난과 곤고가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육체의 환난과 곤고는 견디죠. 욥은 우리에게 육체의 환난과 곤고를 어떻게 견뎠는지를 잘 보여주잖아요. 견딜 수 있습니다. 견딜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육체의 환난과 곤고는 놀라운 이 유익이 있죠. 우리가 생각할 때 피하고 싶지만 없었으면 하지만 육체의 환난과 곤고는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갈 수 있는, 하나님 앞에 돌이킬 수 있는, 돼지의 쥐엄 열매마저 빼앗겼을 때 둘째 아들이 아버지를 생각하게 된 것처럼 그렇게 유익함이 있습니다. 그 환난과 곤고에 무너지는 인생들이 대부분이고, 환난과 곤고를 이기고 극복하여서 승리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유익이 있는데, 영의 환난과 곤고가 있다. 이 환난과 곤고, 압박당하는, 영이 압박을 당하는 압박, 압박, 그리고 억압, 곤란, 또 어, 이 곤고라고 하는 말, 환난은 우리가 많이 읽지만 이 땅에서는 곤고라는 용어는 잘 안 쓰는 또 용어죠. 예. 곤고라고 하는 말이 곤할 곤자, 곤하, 피곤해진다. <laughs> 피곤한 거, 피곤한 거. 그리고 괴로울 고. 곤고가 피곤한 괴로움, 피곤하고 괴롭다. 어, 요즘 어떠십니까? 육체의 곤고함 때문에 눈이 막 안 떠지잖아요. 어쩌면 이렇게 피곤할까? 뭐 일도 많이 하지 않는 것 같은데 굉장히 알 수 없는 그 피로감 때문에 이 세대를 불문합니다. 나이가 많다 그래서 낮에 꾸벅꾸벅 졸고 있는 것이 아니고 어, 피곤함이 이게 얼마나 만연되어 있는지 모릅니다. 이게 피곤한 사회인 거죠, 사실은. 피곤한, 왜 얼마나 신경 쓰겠습니까? 얼마나 신경 써요. 예. 자기 가치가 조금이라도 훼손될까 봐 신경 쓰고, 또 이, 그러다 보니까 눈치 보고, 다른 그 이 지구상에 존재하는 어떤 나라보다 피곤이 만연한 사회죠. 덴마크는 딱 도착하면 그 목사님, 그룬트비 목사님이, 예, 그룬트비 목사님이 이 그 천팔백 년대 프러시아하고 전쟁해가지고 그냥 그 마, 남부의 그 아름다운 땅을 다 고스란히 다 뺏기고 어, 완전히 불모지만 남았을 때 어, 나라를 사랑하고 환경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삼 대 정신으로 그렇게 덴마크가 십만 달러가 넘어가는 국민소득이 그 십만 달러가 넘어 최강국이 됐죠. 뭐 부유한 나라가 됐잖아요. 그러니까 이 그, 그 나라는 공기도 어땠습니까? 어제 오늘 막 공기가 이렇게 막 추우니까 그냥 코가 쨍할 정도로 어, 상큼하지 않습니까? 저는 이런 날씨를 너무 좋아합니다. 어정쩡한 날씨보다는 춥든지 덥든지 하는 걸 좋아하는데, 그 피곤한 것이, 예, 피곤함이 이 세대를 좀먹는 그런 사탄의 전략인 거죠. 사람을 피곤하게 하는. 이 곤고, 곤고라고 하는 말이 어, 이 육체의 피곤함 그리고 괴로움인데, 영이 피곤한다는 소리는 들어보셨나요? 영이 피곤한 거. 우리 식구들은 평생 사시는 동안 영이 강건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영이 강건하시기를. 육체도 강건해야 되지만, 그래서 범사에 강건한, 범사에, 범사에. 요한 사도가 그렇게 복을 우리에게 약속했던 것처럼, 그렇잖아요. 그 성경에 기록된 것처럼 범사에 육체도 강건하고 영과 혼이 강건한 것. 그래서 어, 이 악, 악을 행하는 각 사람의 영, 영에는 환난과 곤고가 있는데 총체적 고난인 거죠. 육체도 고통스럽게 되고, 육체는 편안한 것 같지만 그렇잖아요. 악을 행했으니까 자기 몸, 맛, 몸, 맛, 멋대로 자기 마음대로 했으니 육체는 뭐 활개칠 것 같아도 이 총체적 고난이 밀어닥쳐서 벗어날 길이 전혀 없는, 벗어날 길이 전혀 없는 괴로운 인생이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전도서 칠 장 십사 절 너무나 많이 아시는 말씀이잖아요. 형통한 날에는 뭐 하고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옛날 번역, 곤고한 날에는 되돌아보아라. 요즘 이렇게 새롭게 번역을 했, 했더라고요. 근데 전에 성경 번역은 곤고한 날에는 생각하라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근데 악을 행하는 사람은 영이 짓눌려 있어가지고 피곤해서 형통한 날에는 어떻게 불안하고 염려하고 근심하고 걱정하고, 악한 사람들은 잘 되는 형통한 날에도 반대로 형통한 날에 기뻐하지 못한다. 형통한 날에 근심과 걱정이 쌓이. 반대로 곤고한 날에는 되돌아보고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여유를 가져야 되는데, 악, 악을 행하는 사람들은 영이 환난과 곤고가 있어가지고 원망하고 저주하고 분노하고 어떠, 어떠십니까? 이래도 넘어지고 저래도 자빠지고. 악한 사람이 그렇게 육체와 정신이 망가질 뿐만 아니라 영혼까지 부서져서 짓눌려서 피폐해지고 그리고 피곤함에 찌들어 있는 그런 인생을 살게 된다고요. 참 불쌍한 거죠, 사실은. 우리가 생각할 때 악한 사람, 악을 행하는 사람들 정말 그냥 뭐 상남자 뭐 이런 표현을 쓰잖아요. 별 표현이 다 있잖아요. 옛날에 쓰지도 않았던 표현이거든요. 그런데 상남자 뭐 해가지고 원 없이 사는 거야. 그래서 그 환난과 영의 환난과 곤고는 결론이 딱 분명합니다. 죄의 결과가 영의 환난과 곤고에 미친다는 거예요. 죄, 죄의 결과가, 죄가, 악이 육체에만 영향을 미치는 게 아니죠. 육체에다 짓는 죄는 간음입니다. 육체에다가 짓는 그 죄는 간음이잖아요. 그 육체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더 넘어가지고 정신까지 썩게 만들고 영혼까지 피곤에 찌들려, 찌들려서 짓눌림을 당하는 건데, 시편 다윗이 고백했습니다. 시편 이십오 편 십팔 절 말씀에 나의 곤고와 환난을 보시고, 한번 따라서 해볼까요? 내 모든 죄를 사하소서. 나의 환난과 곤고를 보시고, 다윗에게도 예외 없이 환난과 곤고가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그 환난과 곤고 때 하나님 나를 봐주십시오. 나를 봐, 돌아보아 주십시오. 그러면서 내 모든 죄를 사하소서 그랬거든요. 다시 말하면, 바꿔 말하면 내 모든 죄의 뿌리는, 원인은 뭐라고요? 죄라는 거죠. 내 환난과 곤고의 뿌리는 죄라는 거죠. 죄, 죄 때문에 사람들이 곤고해지는 거지, 그냥 어, 자기가 기력이 쇠하여서 육체가 피곤하여서 그렇게 피곤하고 짓눌리지 않는다는 거죠. 좀 어떠십니까? 낮에도 잠깐 잠깐 졸면서 막 악몽에 막 시달리나요? 가위 눌리고 막 어, 그러시나요?
어, 자신의 깊은 죄를 되돌아보는 밤이 되었다는 거죠. 바울, 다윗에게. 자신의 깊은 죄를, 모든 죄를 사해 주십시오. 내가 환난과 곤고 가운데 빠져 있습니다. 하나님, 나를 건져 주십시오. 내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그런데 악한 사람들은 그렇게 회개할 수 있는 기회마저 잃은 거죠. 그러니까 얼마나 불쌍한 인생들입니까? 자기의 시, 의의 신발을 벗어야 할 때거든요. 환난과 곤고가 닥치면 제일 먼저 할 일이 하나님 앞에 자기 의를 내려놓아야 할 때잖아요. 그런데 자기의 의의 신발을 벗지 못하는 거예요. 보혈을 지나야 되는 거죠. 그렇죠? 보혈을 지나서, 휘장을 지나서 거룩하신 하나님의 임재 아래 매 순간 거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인생은 환난과 곤고가 혹시라도 닥칠지라도 하나님 앞에 자기 의를 내려놓고 내 모든 죄를 사해 주십시오. 나를 기억해 주십시오. 나를 자기 자신을 되돌아보는 거잖아요. 그 전도서 칠 장에 말처럼 형통할 때는 기뻐하고 환난과 곤고가 닥치면 되돌아보고 자기 죄를 되돌아보는 거죠. 자기 자신을 되돌아보는 거죠. 그런데 이게 단순하게 우리가 일상을 살아가면서 이렇게 수, 깃털과 같은 많은 날들 가운데 그 환난과 고통, 고난 이런 거, 이것이 닥칠 때 그냥 단순하게 이, 어, 이 자기, 자기를 되돌아보는 그런 게 아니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헬라어에서 이 환난이라고 하는 단어는, 환난이라고 하는 단어는 어디서 나왔느냐면, 우리가 생각, 굉장히 목가적인 것 같잖아요. 곡식 껍질을 벗기기 위해서 도리깨로 곡식을 사정없이 내리치는 것, 이게 환난의 출발점. 환난은 맞죠. 환난은 맞습니다. 곡식한테 도리깨로, 도리깨로 내려치면은 곡식은 아프죠. 그렇지 않습니까? 환난과 곤고가 분명히 맞습니다. 그런데 결과는 뭔가요? 껍질은 벗겨지고 알곡은 창고에 들여지는, 어서 많이 들어보신 이야기잖아요. 마지막 때에, 종말의 때, 심판의 때 가라지와 섞여 있던 그런 그 얼마나 힘들겠어요. 의심스럽죠, 사실은. 나한테 잘해주는 사람 이렇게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들어요? 전폭적으로 다 지지하고 신뢰하십니까? 얼마나 얼마나 간을 보고요. 얼마나 간 보여요. 얼마나 재보고. 예. 어, 저 사람의 진정성이 있는가? 요즘 난리, 나라가 난리예요, 난리. 자기 정보 다 새나가가지고 뭐 집에 있는 어, 씨씨티비까지도 다 이제 뚫고 들어와가지고 다 보니까 그걸 유출해가지고 세상에 팔아가지고 별, 별 나쁜 사람들 얼마나 많은지. 집에서 속옷만 입고 돌아다니잖아요. 예. 그것까지도 다 해가지고 그걸 바깥에다 팔아가지고 돈을 버는 정말 끔찍한 시대를 살고 있는 거죠. 온 카메라가 다, 온 집집마다 다. 예.
그런, 그런 속에서 이 환난이, 환난이 곡식 껍질을 벗기기 위해서 도리깨로 내리치는 그런 아픔, 사정없이 내리치니까 거기에서 출발한 단어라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종말론적인 표현이라는 겁니다. 환난과 곤고가 그냥 단순하게 인생을 살다가 잠시 겪는 그런 어려움과 아픔이 아니라 이게 하나님의 심판 앞에 반드시 모든 악은 자신을 찌른다. 아멘. 반드시 모든 악은 누구를 찌른다고요? 자기 자신을 찌른다고. 악은 자기 자신을 찌르게 되어 있습니다. 범죄는 용납되지 않습니다. 절대. 결코 용납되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이 심판적인 종말론적인 그런 단어인데, 로마서 칠 장에 뒤로 넘어가시면 바울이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겠나? 누가 나를 건져내? 곤고한 사람이다. <laughs> 바울이 말했어요. 자기 스스로를. 믿음이 좋은 바울이니까 고난도 비껴가고 환난도 비껴갈 줄 알았는데 인생을 되돌아보니 아, 얼마나 많은 숱한 날들이 하나님 앞에 곤고했는지, 오, 나는 곤고한 사람이라고 했어요. 곤고한 사람. 자기를 딱 표현하는 겁니다. 나는 곤고한 사람이다. 누가 이 사망의 몸에서 나를 건져낼 수 있겠느냐? 하나님밖에 없다는 거죠. 하나님밖에 없다. 그래서 팔 장 삼십오 절에 가면 우리 그리스도의, 우리 주님의 사랑이 나를 적신에게서, 환난에게서, 곤고에게서, 박해에게서, 기근에게서, 위험에게서, 칼에게서 끊어낼 수가 없다. 건져주신다. 건져주신다라고 말했습니다. 우리는 시편 삼십사 편 다윗이 한 번 더 고백합니다. 아까 이십오 편에서 다윗이 내가 곤고와 환난을 당할 때 나를 돌아보아 주시고 내 모든 죄를 용서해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했는데, 삼십사 편에서는 여호와의 천사가 주를 경외하는 자를 둘러서 진친다. 그리고 그들을 건져주신다. 무명의 시인 구십일 편 십사 절에서는 그가 나를 사랑한 즉 내가 그를 건지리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나를 사랑하면 내가 건져준다. 건진다. 그가 내 이름을 알면 안즉 내가 그를 높이리라. 하나님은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환난의 날에는 하나님의 이름을 더욱더 불러야 되는 시간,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해야 되는 그런 시간이라고 하는 거죠. 선한 사람에게는 영광과 존귀와 평강이 있습니다. 오늘 또 영이 참된 평강을 누리시기를, 그리고 육체가 강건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coughs> 그 시편 구십일 편에 내 이름을 안즉 내가 그를 높이리라. <laughs> 그가 나를 사랑한즉 내가 그를 건지리라 하고 십오 절 말씀에 보면 그들이 환난 당할 때 내가 그와 함께하여 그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라. 하나님은 분명히 약속하셨습니다. 우리 생애 가운데 오늘 이러한 복이, 오늘 하나님께서 나를 건져주시는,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 나를 영화롭게 하시는, 존귀하게 하시는 그 아름다운 복을 오늘 또 풍성하게 누리는 귀한 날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